안녕하십니까, Coolenjoy 회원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그동안 건강이 좀 안 좋아서 뻘짓거리 한다고. 아무튼 금일 동영상 리뷰를 통해 살펴볼 제품은 얼마 전에 Coolenjoy의 새로이 스폰서로 입성한 갤럭시 코리아, 갤럭시 코리아의 GTX 570 MDT, 그 이름조차 찬란한 MDT Multi Display Technology 맞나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확해요.
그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갤럭시의 GTX 570 MDT 모델 뭐 어떤 특징들이 있죠?
예. 네, 보드에 애즈락 연구소가 있다면 이 말 해도 되나 근데?
예, 괜찮아요. 예.
갤럭시는 바로 VGA계의 연구소라고 할 수 있죠.
아, 연구소요?
네, 기존의 제품들이 단순히 뭐 레퍼런스에서 벗어나서 쿨링을 보강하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제품 자체의 그 특징이 굉장히 살아있는데 지금 이것도 보시다시피 MDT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요.
예. MDT.
예, MDT가 뭐냐면 AMD로 말할 것 같으면 Eyefinity 같은 멀티 디스플레이 기술입니다.
뭐 엔비디아의 이제 뭐 멀티 디스플레이 기술인 이제 3D Vision Surround, 예, 그 정도의 맥락으로 이해를 하면 편하시겠네요.
예. 네네. 네, 그렇죠.
하지만 그 기술은 엔비디아의 이제 GPU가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GPU가 동시에 두 개 탑재되어 있는 GTX 295, GTX 590 이런 모델들만 이제 해당이 되는 상황들이었죠.
예. 네. 네.
하지만 이 모델은 단일 GPU, 단일 모델으로도 바로 멀티 디스플레이 기술이 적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혁신적이에요. <clears throat> World first NVIDIA based multi display. 죄송합니다. 발음이 완전 쾅글리시하죠. <laughs> 아무튼 그런 기술이 적용이 돼 있다는 겁니다.
예.
혁신적이에요, 갤럭시.
맞습니다.
아우, 너무 궁금해요.
이런 특성은 갤럭시 말고는 지금 다른 제조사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clears throat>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최대 4 디스플레이까지 한 번에 연결이 가능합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뭐 세 개의 디스플레이랑 한 개는 또 뭐죠?
네. 네. 그러니까 세 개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메인 영상에 이렇게 그 시야가 확장되는 형상으로 구성이 되고 나머지 한 대는 게 모니터링용으로 작업 용도로 따로 독립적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네. 네. 아주 편리하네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네.
그래서 3+1, 그래서 최대 4 디스플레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 이 독특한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예.
연구소라고, VGA계 연구소라고, 예, 이제 칭할 만해요.
그렇죠. 네.
자, 일단 까고 시작합시다, 이제. 예, 너무 궁금해요.
네.
예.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속살을 벗기는 맛이 일품이지 않.
네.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자, 뭐든, 예, 까보시죠.
자, 한번 까보죠.
예. 아우.
후각이 돌아왔어요. 아, 그렇죠.
건강을 회복하셨군요.
예. Oh, baby, smell wonderful. 좋습니다. 예. 어우, 뭐 갤럭시 코리아 요즘 뭐 제품들 보면 한글 지원이 안 돼 있는데, 갤럭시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별도로 또 제작을 해 주셨네요.
네.
보이십니까? 예. 상세하게, 예, 상세하게 이렇게 한글로 갤럭시 코리아에서 특별 제작을 했습니다. 아, 갤럭시 코리아 뭐합니까?
예.
갤럭시 본사에서 이런 거 상 줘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이런 노력들을 인정을 해줘야 되죠. 예. 그리고 뭐, 예?
네.
매뉴얼 말고도 뭐, 예, 매뉴얼 CD도 있어요. 그렇죠? 드라이버.
포함되어 있는 유틸리티가 많은데요.
네.
Overclocking tool인 Extreme Tune HD도 있고, 그 다음에 멀티 디스플레이 구성하는 유틸리티도 있고, 그래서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기술에 맞게 유틸리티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이구, 이건 뭐야 이거? 굉장히 귀여운데요? 예. 그러니까 요 미니 HDMI 포트, 예, 미니 HDMI 포트입니다.
네.
예. 상당히 깜찍하죠? 예. 요 HDMI를 연결을 받아서, 예, 디스플레이, 그래픽카드 쪽으로 연결을 바로 해주시면 돼요.
네.
보호캡도 있네요. 섹시하게. 예, 그렇죠. 갤럭시 코리아. 그리고 자, 요거는 더 아시죠? 예. D-sub to DVI, 예, 포트입니다. 예. 그리고 자, 혹시라도 9세대 파워를 사용하고 계신 유저분들의 호환성을 위해서, 예, 파워 4핀을 이제 보조전원 8핀으로, 예, 연결 가능한 커넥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건 6핀이고요. 예, 아주 좋아요.
네.
자, 이제 바디를 보죠. 극강의 바디. 자, 조성아 씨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저는 하도 많이 까봐서. 예. 아우, 좋아요. 아, 이 그래픽카드를 개봉할 때 이 비닐 소리 이거, 아, 흥분되지 않습니까 이거?
그렇죠.
오! 오, 저 오늘 처음 보는데, 야!
자, 이건 저리 치우죠.
예. 아, 디자인이 아주 독특해요.
네.
뭔가 메카닉한?
맞습니다.
예.
제품 설계뿐만 아니라 지금 디자인도 보면 굉장히 독특한데요.
예.
이게 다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이고,
그래요?
그리고 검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네.
기판도 검정색이죠.
아, 예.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무광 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레퍼런스 기판과는, 레퍼런스 설계와는 다르게 갤럭시 자체적인 아주 개성이 듬뿍 묻어있죠.
예. 예. 아, 예. 이 부분들을 보면, 아, 굉장히 철학이 있어요.
네. 예.
그죠? 예.
지금 한번 포트 한번 보여주시죠.
자, 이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네.
어우, DVI가 4개예요. 예, 그죠?
네.
예. 그리고 HDMI, 미니 HDMI도 예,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확장성, 이런 확장성이 중요한 거죠, 그죠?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예, 독특한 게 지금 GTX 570은 보조 전원이 이제 6핀 2개예요. 그런데 요 모델 GTX 570 MDT는 어떻게 되죠?
예. MDT 같은 경우에는 일단 cooling solution도 강화가 됐고요.
네. 예.
그래서 제품 자체적으로 overclocking에 대한 성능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overclock 시 안정성 증가를 위해서 지금 보시면 보조전원 단자도 8 플러스 6핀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인 이제 주 이제 컨셉은 multi display technology가 적용된 GTX 570이지만 overclocking, 이 보조 전원이 원래 GTX 570이 6핀 2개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8핀 6핀입니다.
네.
GTX 580급이에요. 그죠?
맞습니다. 예.
Overclock에도 주안점을 뒀다는 거네요. 꼭 먹고 알 먹고, 예? 그죠?
네.
좋습니다. 예.
테스트를 해본 결과 overclocking 능력도 아주 발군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어느 정도 좀 overclocking이 됐죠?
현재 지금 이 모델도 기본적으로 factory overclock이 적용되어 있어요. 네, reference clock이 730인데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800으로 factory over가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전압 인가를 실시하면 900 이상은 가볍게 돌파를 합니다.
아, 그래요? 예. 네? 네. 네. 900 이상 가볍게.
네.
아, 그렇군요. 최대 max 값이 어느 정도였죠?
현재 저희 테스트 결과로는 core clock 기준으로 약 940 메가헤르츠 정도.
네. 940.
네.
아, 엄청난데요.
맞습니다.
역시 여러 가지 고급 부품도 채용한 탓도 있겠지만 cooling solution과 그리고 보조 전원이 6핀 8핀 이렇게 아무튼 탑재돼서 예, overclocking 능력도 강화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얼마 전에 새로이 스폰서로 입성한 우리 갤럭시의 GTX 570 Multi Display Technology가 적용된 예, GTX 570 MDT 모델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예.
제가 간단하게 지금 모니터 여러 대를 구성해서 잠깐 게임을 해봤는데요.
네.
저도 그런 멀티 구성의 게임은 거의 해보질 않아서 어떤 느낌인가 궁금했는데, 특히나 그 레이싱 게임이나 FPS 게임에서 정말 몰입도가 한 20~300%는 상승한 듯한 체감을 받았습니다.
네. 네. 정말입니까?
네네.
하긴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그래픽 카드를 두 개 SLI multi GPU 구성을 해야지만 이렇게 멀티 디스플레이 3 비전 서라운드라고 하죠, 그거를.
예. 네. 예.
예, 그 기술이 적용이 됐지만 이제 갤럭시의 GTX 570 NDT 모델은 단일 GPU로도 멀티 디스플레이 기술이 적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혁신적이에요.
그렇죠.
예.
거의 유일무이한 모델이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예. 이 모델 우리 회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원하게 뭐 공구 한번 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야죠.
맞죠?
스폰서로 입성한 기념도 있고, 그다음에 또 제품이 워낙 매력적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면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Coolenjoy에서 시원하게 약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